제가 권장하는 수학 공부 로드맵은 중3 겨울방학까지 고등학교 개념 과정과 실력 과정까지 학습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후배랑 밥을 먹다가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친구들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어요. 일부러 들으려고 들은 건 아니지만 학생들과 자주 만나는 사람으로서 요즘 고등학생들의 관심사가 어떤 것인지 무척이나 궁금한 건 사실입니다. 그중 제 귀에 꽂히는 몇 마디가 있었어요. 수학은 고등학교 입학 전에 수학2까지 두 바퀴를 돌려야 1등급 받는데 현지는 벌써 미적분까지 끝냈잖아. 과연 수학에서 공부를 끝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천자문을 끝냈다, 영단어 책을 끝냈다 라는 표현은 이해가 가요. 1000개의 한자를 모두 외웠다, 영단어 책의 단어를 모두 암기했다 라는 의미일 거예요. 추측하건대 미적분까지 끝냈다는 말은 모든 미적분의 내용을 이해하고 문제도 풀 수 있다는 뜻이 아니라 그냥 미적분까지 수학 강의를 들은 경험이 있다는 뜻일 것입니다. 제대로 수학 공부를 끝내려면 다른 사람에게 수학 개념을 설명할 정도의 수준이 되어야 하는데 말이죠. 요즘에 강남의 수학 전문학원에서는 방학 기간에 수학 사관학교와 같은 수학 선행학습 몰입 과정이 인기입니다. 방학 기간 동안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학만 공부하는 학원 과정이죠. 수학 선행학습을 긴 시간을 갖고 제대로 해보겠다는 의도예요. 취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겉핥기식으로 간단하게 배우는 선행학습은 안 하느니만 못한 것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충분한 시간을 들여 제대로 가르치고 학습시키겠다는 학원의 의도는 부모님의 선행 욕심과 더해져 폭발적으로 수강생을 모읍니다. 하지만 자기 학년까지 배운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했음을 뜻하는 이른바 완전학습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선행학습은 큰 의미가 없어요. 이것은 마치 알파벳을 모르는데 영어 문법을 배우는 것과 같고 모래 위에 콘크리트 건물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학원에서 선행학습으로 진도를 나갈 때 공식 암기 위주로 어설프게 가르치는 곳이 수두룩합니다. 다들 경험해봐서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진도를 빼는 선행학습은 결국 의미가 없어요. 본학기에서 다시 처음부터 공부하게 됩니다. 수학원 수학2를 몇 바퀴 돌렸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얼마만큼 알고 이해하고 연습했는지가 중요합니다. 무작정 선행학습을 하기보다는 현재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1순위입니다. 그 중에서 구멍이 난 개념이 있다면 대부분 어딘가는 구멍이 있어요. 그 구멍난 개념을 메우는 공부가 최우선인 거죠.
즉, 학습 결손이 없어야 합니다. 선행학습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학교 진도까지 충분히 깊게 공부했고 더 이상 학교 진도 내에서는 할 게 없다면 선행학습을 해도 좋습니다. 여기서 충분히 깊게 공부했다는 것은 남에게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을 말합니다. 완전학습을 통한 개념의 정확한 이해가 필수인 것입니다. 단순히 공식 암기 후에 기본 문제 정도를 공식에 대입해서 풀 수 있는 수준이라면 선행학습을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개념을 탄탄히 하지 않는 수박 겉핥기식 선행학습은 정말 시간 낭비에 불과해요. 반면에 영재고 수준의 친구들이나 경시대회에서 수상을 노릴 만한 수준의 학생들은 빠른 선행이 가능합니다. 이 학생들은 본인 학년의 수학을 아주 쉽다고 느끼기 때문에 다음 단계의 내용을 선행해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실제 문제풀이 실력도 매우 뛰어납니다. 남들 다 하는데 우리 집 아이만 안 시키면 어떤 부모도 불안한 마음을 갖게 되죠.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선행으로 두 바퀴를 돌리든 세 바퀴를 돌리든 지금 하는 선행학습이 고3 때는 크게 도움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선행학습이 큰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은 학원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학원은 이를 막을 이유가 없습니다. 불안함을 느끼는 부모님들이 선행학습 강좌에 등록을 하고 학원은 매출이 있어야 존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고력이 아닌 기억력으로 수학 문제를 연습하면 수능 시험에서 등급을 결정짓는 이른바 킬러 문제는 손도 못 대게 돼요. 이런 킬러 문제는 수학적 사고력으로만 풀 수 있습니다. 수학 도구 활용법과 해결책을 찾는 능력이 몸에 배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수학 공식은 어떻게 나온 것인지, 왜 그렇게 접근해야 하는지를 충분히 고민해야 킬러 문제와 같은 응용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수학적 사고력은 선행학습으로 해결될 문제가 절대 아니에요. 게다가 최근 내신 시험은 수능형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우선이 되는 것은 중학교 1학년이라면 중학교 1학년 수학을, 중학교 3학년이라면 3학년 수학을 제대로 공부하길 바랍니다. 만약 해당 학년의 과정을 무리 없이 소화했고 중학교 수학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전제하에 중학생이 고등학교 수학을 공부하는 것은 당연히 찬성합니다. 고등학교 수학은 범위가 넓고 방대한 양을 다루기 때문입니다. 제가 권장하는 수학 공부 로드맵은 중3 겨울방학까지 고등학교 2학년 과정에 해당하는 수학1과 수학2를 개념 과정과 실력 과정까지 학습하는 것입니다. 사는 곳이 학군지인지 아닌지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고1 첫 시험부터 전교권으로 치고 나가서 수시 모집으로 서울 소재 상위권 대학에 지원하겠다는 생각이 있다면 미리 공부하고 계속해서 다져나가서 실력을 정말 탄탄하게 가져가는 것이 누가 봐도 유리합니다.
다만 학생이 받아들이는 정도에 따라서 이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럼 차선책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중3까지 고1 수학을 공부하는 것, 그리고 고2까지 수능 범위의 수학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만 염두에 두고 선행학습 계획을 잡으시면 학생이 무리한 시간 투자를 하지도 않고 효율적으로 성적을 올릴 수 있습니다. 수학은 한번 배울 때 제대로 배우는 것이 겉핥기로 두세 번 돌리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